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조팀장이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요즘 뭐 저기 날씨, 예, 온도가 확 내려갔죠. 예, 항상 감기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제 겨울이 다가오나 봐요. 지금 시간 여섯 시 조금 넘었거든요. 근데 벌써 깜깜합니다. 예, 캄캄해요 아주. 어, 오늘 예, 우리 고객님들의 마음을 조금 그래도 따뜻하게 해드릴 만한 특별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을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자, 저하고 이제 차 보러 가시죠. 자, 오늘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팔 단 미션이 적용이 된 이천십칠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형의 아슬란입니다. 예, 제가 뭐 아슬란 요즘에 몇 번 소개를 해드렸죠. 신차 시장에서는 조금 실패를 했지만 중고차 시장에서는 너무나 핫한 모델, 거의 뭐 없어서 못 팔 지경에, 특히나 이렇게 예, 팔 단 미션이 적용된 연식 좋은 아슬란은 정말 매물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들으면은 뭐 특별한 부분은 없죠. 예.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옵션이 두 가지가 추가가 들어가 있어요. 일단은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옵션은 driving assist pack이죠. 예, driving assist pack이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가변형 전자 서스펜션이 포함이 된 휠 pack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되실 만한 그런 차량이에요. 주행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주행거리 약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예. 근데 이 차량 제가 조금 이따 엔진 보여드리겠지만 엔진 상태, 미션 상태 너무나 좋으니까 어, 조금 숫자 예, 지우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판금 교환 전혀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바디 색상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예, 고객님, 아슬란을 찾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니즈는 전부 다 충족을 시킬 만한 그런 차량이에요. 자, 이제 저하고 이 차량 예, 엔진도 살펴보시고요, 외관도 살펴보시고 조 팀장이 자랑하는 옵션까지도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좋은 차량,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량 먼저 선점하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아직 안 하신 고객님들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 하시고 바로 시청 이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의 등급 말씀 안 드렸죠? 이 차량의 등급은 아슬란 지 삼백 Exclusive 모델이에요. 예. 팔 단 미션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엔진룸 한번 볼까요? 엔진룸 제가 보여드린다라고 약속을 드렸으니까 예, 엔진룸 아주 깨끗해요. 그리고 엔진 소리 네, 정말 부드럽습니다. 거짓말 일도 보태는 거 없고요. 지금 고객님들께서 들으시는 그대로입니다. 예, 엔진 상태 너무나 좋아요. 진짜 주행거리는 숫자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려도 될 만큼 엔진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그릴 보시면은요, 이, 어, 이 준신형, 예, 예, 한번 바뀐 이 아슬란 같은 경우는 그릴 모양이 조금 다르죠. 그리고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driving assist pack이 들어가 있죠. 예, 아래쪽 보시면은요, smart cruise control 레이더 반사판이 아래쪽에 자리를 하고 있어요. 헤드램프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야간 시야 확보하시는데 너무나 좋겠죠. 휠 볼까요? 휠, 예, 휠팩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십구 인치 크롬 휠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타이어 tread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예, 아직 뭐 지금 바꿀 때 안 됐어요. 그리고 휠팩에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변형 전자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도어 쪽 아주 아주 깨끗하고요. 휠도 뭐 너무 깨끗해요. 예, 휠 진짜로 깨끗합니다. 어, 트렁크도 아주 깨끗하고요. 어, 트렁크 안쪽 공간 볼까요? 트렁크 안쪽 공간 보시면 또 전 차주분이 얼마나 관리 잘 하셨는지 보이시죠? 예. 트렁크 매트 이렇게 깔아놓은 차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예, 트렁크 수납함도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전 차주분이. 이 정도 해놓으셨으면은 전 차주분이 관리 아주 잘하셨다라는 의미겠죠. 관리 상태 정말로 좋습니다. 정말로 좋아요. 운전석 쪽도 볼까요? 운전석 쪽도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해요. 후측 반경보, 예, driving assist pack에는 후측 반경보가 이렇게 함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안쪽 볼까요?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방금 보신, 예, 후측 반경보, 예, 이렇게 크래쉬 패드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동, 전동 핸들, 예, 전동 핸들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는요, 퀄팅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나파 가죽도 우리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죠. 주름도 많지 않습니다. 예, 요 정도 주름, 예, 뭐 요 정도면 진짜로 괜찮은 정도예요. 훼손 없잖아요. 나파 가죽, 예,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좋아. 도어 트림 보시면은 이렇게 메모리 시트, 예, 메모리 시트가 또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가족분들, 예, 같이 함께 운전하실 때 아주 좋겠죠. 그리고 이쪽 도어 트림에 붙어 있는 이 전동 시트 버튼이 정말로, 예, 편한, 편해요. 이거 사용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렉시콘 오디오, 예, 좋은 음질의 오디오 감, 음, 들으실 수 있는, 예, 렉시콘 오디오까지 자, 여기까지만 봐도 뭐 이 탐나시죠? 예, 아주 뭐 느낌 너무나 좋은, 예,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조팀장하고 같이 또 실내 들어가서 옵션 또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예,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 말씀드렸죠. 예, around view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 주차하실 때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풀 오토 공조기 뭐 당연하고요. 예, 풀 오토 공조기 당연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박스 아래쪽 보시면 전자 파킹, 예, 그리고 오토 홀드 함께, 예, 중독성 강한 옵션이라고 몇 번 말씀드려요. 그리고 어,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핸들, 후면 전동 커튼까지 들어가 있어요. 옵션 정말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차량은 제네시스 디에이치보다도 옵션이 많은 것 같아요. 상단 보시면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도 있고요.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계기판 보시면은 이 차량 어, 십오만 육천이백팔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뭐 조금 전에 엔진룸 열어서 보여드렸듯이, 들려드렸듯이 이 차량의 엔진 상태 정말로 정말로 좋아요. 미션 상태 정말로 정말로 좋습니다. 아무 걱정 안 하시고 선택하셔도 되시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저희 단지에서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니까 정말로 안심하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됩니다. 상단 보시면은 이 차량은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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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Ambient light. 예. 보이시나요? 아슬란이에요, 이 차량. 이큐구백에도 ambient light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 많지 않습니다. 프레스티지급 이상 가셔야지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 너무나 이쁜 ambient light까지 옵션 정말로 부족한 거 없고요. 아, 이거 설명 안 드렸어요. Smart cruise control. 예. 이 차량 driving assist pack이 들어가 있으니까 smart cruise control 편하고 안전하게 사용을 하셔야죠. 예. 뭐 이 정도면은 부족한 거 제가 볼 땐 일도 없어요. 이 옵션이 흘러 넘칩니다. 흘러 넘쳐요. 자, 저하고 이제 뒷좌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보시면은 대형 세단답게, 예, legroom 엄청나게, 예, 넓은, 예, legroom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또, 어, 프라이빗 수동 커튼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퀄팅 나파 가죽, 예, 뭐 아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너무나 부드럽고 너무나 좋은 재질이죠. 약간의 주름만 보일 뿐 뒷좌석에도 훼손 없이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대형 세단이니까 또, 어, 다기능 armrest가 있어야죠. 양쪽 열선 시트, 그리고 오디오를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까지.
넓습니다. 예, 상당히 넓고요. 레그룸도 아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옵션 좋고 상태 좋고 이런 차량 우리 고객님들이, 우리 찾아라 중고차 고객님들이 꼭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까지 이 조팀장과 함께 중고차 시장에서 너무나 핫한 팔 단 미션이 적용이 된 아슬란 모델, 거기에 추가 옵션 때문에 옵션이 막 철철 넘치는 이 차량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차량 천칠백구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의 옵션은 제네시스 디에이치보다도 옵션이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팔공보다도 옵션이 많아요. 이런 차량 천만 원대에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차량의 자세한 스펙 이쪽 왼쪽 보시면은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하셔갖고 우리 고객님들 예, 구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옵션 뭐 뭐든지 문의하십시오. 조팀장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게요. 그리고 멀리 계신 고객님, 안전한 거래를 원하시는 고객님을 위해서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홈서비스도 원활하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 이용하셔갖고 편리하게 차량 구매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하고 상담하시다 보면 우리 고객님들 뭐 걱정 아직 많으시죠? 뭐 중고차에 대해서 예, 걱정 아직 많으시잖아요. 허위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뭐 이런 거 걱정하시는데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 드립니다. 그런 차량 있으면 저희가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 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조팀장 믿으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은 좋은 차량이 고객님 댁으로 가장 빨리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